이거 못 보여주신데? 빨리, 빨리.
Ano ba yan?
음. <laughs> 어, 너무 맛있다. 옛날 그 군대에서 먹었던 그 별로 진한 맛은 아니다. 음,
재배한 거라 향이 없어.
음, 그게 맛있어요. 아니, 이거 this weighing scale maybe already thirty years.
No.
Very long, very long history.
No. Oh.
야, check, check.
I don't want to see my weight.
응.
<laughs>
지금 저희가 한국 와가지고 엄청 많이 먹었어요. 계속 먹어서 살이 쪘을 것 같아요. 짠. 오, 오, 오.
You didn't gain weight.
어, 거의 똑같네? 제가, 제가 <laughs> 여기 오기 전에 칠십칠, 칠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갔었거든요? 지금 칠십팔이에요.
Because you didn't eat a lot. I eat a lot.
응, go, go, go.
<laughs> I don't want to see my weight. I know. Look, look, look.
응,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제가 결혼하고 십 킬로그램 쪄가지고, 저희 한 십 킬로그램 빼야 됩니다, 다시.
<laughs> Maybe already sixty-five.
Go,
<laughs> Hello, I don't want to see Han.
go, go.
Maybe later I cannot eat anymore.
알았어, 빨리 go.
Ah, I gained two.
Fifty-five? Fifty-five?
Oh, I gained two kilogram.
two kilo?
Mm.
<laughs> This one is from bank tree, yellow, yellow.
Mm.
어.
Yeah, I didn't know they they have what's this? Fruit?
음,
Fruit ba?
음. Female tree, meron frutas.
Really?
Male tree, no frutas.
There is like that pala.
음, 음.
Female, male and female. 신기하네.
<laughs> 모든 나무가 암컷 수컷이 있어요.
아니,
은행만, 은행나무만이요?
은행나무하고 몇 가지 종류가 그렇긴 한데 나도 잘 모르는데 은행나무는 확실하고.
몇 가지, 어, 음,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아, not all tree, some tree, ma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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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male.
Mm. Ah, that's why.
Special smell. 이 here. 이게 약간 아직 냄새가 나거든요. 이거 try, smell.
Similar pistachio talaga, oh.
라스 try smell 어때?
Oh,
오!
oh yeah. It smells like poo-poo. Mm, Han. <laughs> Why like this?
When I was in high school, I was here. 롯데리아. 로, 로레리아.
What do you mean? Floor area.
응, 로레리아.
Floor area. 아, 요, 예쁘다.
아, 오, 예쁘다.
아, 아니. We're gonna go home now. I didn't take picture there.
You take so, you took so many pictures.
I was, <laughs> I was, no, that one, oh, yan, oh, 나무.
아, 그래.
Mm-mm.
Later. 저희는 지금, 어, 이번 한국 여행에서 마지막으로 구독자님들과 식사하러 가고 있습니다.
와,
오, 예쁘다. 너무너무.
어, 예쁘다.
우와.
잠깐만요.
와, my high school. 네, high school. 어, 어. 성천고. After school, maybe finish nine p m, ten p m, and then we, we came here and study more until one a m, two a m.
저희가 버스킹 팀을 하고 있어요, 대전에서.
버스킹?
예, 예. 그냥 길거리에서 노래 부르는 거 하고 있는데 거기서 만난 거예요.
아, 아, 노래. 그럼 두 분 다 가수예요, 그럼?
<laughs> 아니요, 그냥 노래 좋아하는 애들.
아, 유튜브 영상 같은 건 없어요?
저희 인스타밖에 없어요.
인스타. 유튜브도 올리시면 되죠.
뭔가 유튜브는 편집이 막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생각에
아, 편집이 좀 빡세긴 하죠. <laughs>
편집을 해봤거든요.
음.
원래는 막 그런 거 해보고 싶어서 학원을 다녔어요.
학원까지.
그래서 영상을 막 두 시간, 세 시간 찍잖아요. 그럼 이 영상이 잘라서 십 분, 십오 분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영상이 아까우니까 자르지도 못하게 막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결국 영상이 재미없어져요. 나만 재밌는 거죠. 그래서 내려놨어요.
그 퇴직 후에 해외여행 다닐 수 있는 방법을 유튜브를 찍어보려고 했는데 문제는 편집에서 문제가 걸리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딸내미한테 시켰더니 아빠 그런 거 시키려면은 아예 그런 생각을 때려치래.
<laughs>
내가 차라리 용돈을 줄게 그러더라고. 근데 그 정도로 편집이 힘들다는 거거든.
맞아요, 맞아요.
시간 많이 뺏기고. 제주 가서 재밌었어요?
Did you enjoy Jeju Island?
제주 아일랜드.
Yeah, it was very nice.
어.
I did not expect.
아, 그래도 필리핀이 캡이잖아.
<laughs> I mean, it was nice.
<laughs>
I was I was really surprised. The beach were nice.
어, 어, 그치.
The sand.
다 이해하세요, 혹시?
아니요?
아니, 나 단어 몇 개만 이해해.
그냥 끄덕끄덕.
네, 몇 개만.
아, 그러니까 제주도가 우리 보통 필리핀 하면 바다 예쁘고 막 그러잖아요.
음,
근데 노, 놀란 게 제주도도 해변이 예쁘고 그래서
네. 아,
음,
놀란, 놀랄 때 왜 한국 사람도 이런- 제주도도 예쁜데 왜 필리핀에 놀러 오나 이거는
비싸서.
Yeah.
아,
비싸서.
Mm.
이게 그 한시간 돈
아, 이게 한식한 돈. 예.
I see that
영상에서 보던 거.
예. 제가 뭐 선물 좀 많이 갖고 싶었는데 겨울옷이다 보니까 캐리어가 금방 꽉 차버려가지고 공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우와, 이거 궁금했는데. 진짜 찌만하네.
이거
이거 하나를 어떻게 시, 열 명이서 먹어?
Very, very small for them.
네, 열면 먹는다고 했던 거는 이거 말고 국물 있는 거.
국물 있는 거.
그러니까 밥에다가 국물 살짝
아,
그, 그렇죠.
부어서 먹는 거예요. 저번에 언제 오셔서 저 같이 라, 대학 라살 때 작년이었나요 벌써?
작년에. 어, 작년에 둘째 임신했을 때.
아, 그때 임신했을
Ah,
만삭 전에.
때였구나.
yeah.
여기가 라살 대학교입니다. 여기 구독자님께서 출판 쪽 사업을 하세요. 그래서 라살 대학교 처장님이랑 오늘 미팅이 있어가지고 저한테 통역을 해달라고 부탁하셨는데, 아, 벌써 작년이에요.
어,
고등학교 열 군데에서 한국어를 가르친다고요?
어, 어.
마닐라에서요? 아, 네?
작년부터. 작년부터.
아, 어, 낚시법 진짜 오랜만이다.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 와.
먹고 싶은 거는 많은데 시간이 없고. 응.
음,
저 수, 와서 순대국밥도 못 먹었거든요. 순대국밥 먹고 싶은데.
아, 난 예전에 회사 다닐 때 사장님이 회식만 가면 순대국밥집을 가는 거야.
<laughs>
어,
그걸 한 사 년간 먹었더니 그다음부터 순대 근처도 안 가네.
아, 정말요?
아, 먹다 볼 수도 없고.
사장님이 싸게 먹히려고 하셔.
근데 희한한 거는 여직원들 갈 때는 좋은 데가 많아.
아, 아.
아,
<laughs> 영상 처음 보신 게 언제쯤?
그래도 한 삼, 삼 년 된 것 같아요. 이, 삼 년 된 것 같은데?
아, 그렇게 됐어요?
음.
<gasps> 오래되셨구나.
나는 페이씨 한국 와서 세 번째 보는 거예요.
그러시구나.
아, 진짜요?
아마 처음 만나 뵀던 구독자님일걸요, 제가?
어,
막 선물도 막 책도 주시고 막 초콜릿도 막 잔뜩 주시고. <laughs>
결혼식 때 왔었거든.
어, 진짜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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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셨다, 그러셨다. 오래된, 저의 오래된 구독자님.
나이 먹어서 가장 후회되는 거는 젊었을 때 왜 못 돌아다녔나.
아.
그러니까 돈 벌이라고 못 돌아다니는데 우리 때는. 근데 지금은 젊은 층들은 벌어서 이박 삼 일로 짧게 갔다 올 수 있는 게 많잖아.
그쵸.
Earlier you look very tired. Now I think better, getting better. <laughs>
This my vitamin.
여기 올리브영 와서 벌써 한 1시간째 고르고 있습니다.
My legs masakit. <laughs>
저희가 이거 먹고 싶다고 해서 왔습니다.
Cute. Blueberry.
블루베리?
Mm. Mm.
아니, 과일 있는 그대로 먹어야 건강하지. 이거를 겉에다가, 응?
Mm.
아,
Masarap.
not, not good for health. Much better just eat frutas.
This is first and last.
<laughs> 아, 드디어 순대국밥을 먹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음.
짜지?
아니, 아니야.
안 짜?
음. 숟가락이 왜 이렇게 조그만지? 이거 옛날에 되게 컸었는데.
You want big size?
음.
<laughs>
음.
Serving spoon. <laughs> Serving spoon. Mm.
그냥도 약간 간이 됐네.
음, 맛있다, 맛있다.
Basta?
음.
Oh, you really want to...
튼튼해. 이거 제주도
제주도에서 가져왔어?
산 거야. 기념품 샵에서 산 거야. <laughs> 아, 한 잔이네. 한 잔 맞네. 똑같네.
Hey, very big hand.
How's the taste?
이 집도 맛있는 걸?
Really?
아, 드디어 필리핀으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짐을 쌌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요거 두 개는 어, 택배로 붙이려고요. 이거는 몇 달 전에 김선용님께서 산 제시 그림입니다. 예, 이제서야 제가 보내드립니다. 너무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필리핀은 봉투에 풀이 발라져 있어가지고 말, 마른 상태로.
사 먹어.
아이고.
먹어? 아, 그래? 응. 가자.
조심해요. 천천히 가요, 엄마. 안전운전. 밟지 말고 <laughs> 천천히 가요. 아, 이제 한국에서 먹는 마지막 저녁 식사입니다. 이게 뭐라 했더라? 양, 양곰탕? 짠. 와인이랑 맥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laughs>
Korean style, I think.
응?
Korean style.
그래 스타일.